제십육 장. 천하에 가을 짐승의 털어끝보다 더 큰 것이 없다고 여길 수도 있고 태산을 작다고 여길 수도 있다. 또 어려서 죽은 아이를 오래 살았다고 여길 수도 있고 팔백 년을 산 팽조를 일찍 죽었다고 여길 수도 있다. 이같이 사물과 사물을 비교하지 않는 무차별의 시각을 열고 나면 하늘과 땅이 나와 더불어 공존하고 만물이 나와 함께 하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. 그런데 이처럼 이미 만물을 하나라고 여기고 있다면 구태여 만물이 하나다 라는 말을 할 필요가 있겠는가? 그러나 만물이 하나다 라고 일컬었다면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할 수 있겠는가? 따라서 만물이 하나다라는 말을 한 순간 이미 이 세상에는 하나인 만물과 만물이 하나다라는 말이 공존하므로 만물이 두 개가 되는 셈이다. 결국 하나인 만물과 만물이 하나다라는 말로 인해 둘이 되고 또 그 둘은 원래의 하나와 합해져 셋이 된다. 이렇게 숫자가 늘어가면 아무리 계산을 잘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계산해 낼 수 없을 텐데 평범한 사람에게 있어서야 어떠하겠는가. 이처럼 없는 것에서 있는 것으로 나아가더라도 처음부터 삼이라는 숫자에 이르게 되는데 하물며 있는 것에서 있는 것으로 나아가는 데야 더 무슨 말을 할 필요가 있겠는가. 그러므로 차별의 세계로 나아가지 말고 그저 자연의 원리를 따라야 하는 것이다.